안녕하세요, 초등부 친구들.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 잘 묵상하면서 지냈나요? 오늘은 성경학교가 있는 날이지만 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함께 묵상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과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2월 25일 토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의 말씀 제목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워 떠는 이스라엘과 담대한 다윗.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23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7장 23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먼저 봉독하고 우리 학생들은 눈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가드 출신의 그 블레셋 장수 골리앗이 자기 쪽 전열에서 나와 늘 하던 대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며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다윗도 그 말을 듣게 됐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사람을 보고 모두 두려워 벌벌 떨며 도망쳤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저 사람이 또 올라왔군. 늘 나와서 저렇게 이스라엘을 모욕한다니. 저 사람을 죽이는 사람에게는 왕께서 큰 재물을 내리신다지. 그뿐 아니라 자기 딸과 결혼도 시키고 그 집안에는 모든 세금을 면제해 주신다는군. 그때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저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씻는 사람에게 어떻게 해준답니까? 저 할례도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도대체 누구이기에 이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입니까? 아멘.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시고 모르는 부분이나 깨닫는 부분이 있으시면 꼭 밑줄을 치시면서 또는 동그라미를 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의 말씀 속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묵상하면서 지내서 알겠지만 골리앗은 3m가 넘는 장수였습니다. 그런 장수 골리앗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와서 싸움을 걸어오고 고함을 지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벌벌 떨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23절, 24절 말씀에서도 나와 있듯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골리앗을 보면 늘 벌벌 떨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때 그런 상황에서 다윗이 등장합니다. 다윗이 등장해서 어떻게 했나요? 오늘 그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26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저 할례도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도대체 누구기에 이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입니까? 라고 아주 담대하게 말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담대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진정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따랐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담대하고 당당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묵상해 보게 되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와 동행하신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신다 라는 그런 믿음이 있다면 이 세상에 어떤 어려움, 어떤 두려움이 있더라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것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물론 다윗도 나중에 많이 넘어지기도 하고 하나님 말씀을 때때로 믿지도 않고 따르지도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에서만큼은, 이 시작에서만큼은 다윗은 아주 하나님을 믿는 담대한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사무엘상 말씀 더욱더 묵상해 보겠지만 그렇게 담대하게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다윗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증거도 보여주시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이 세상에 많은 풍파, 어려움 겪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에게서 본 모습처럼 하나님을 아주 진정으로 믿는 사람이 되어서 그런 세상의 풍파, 어려움, 두려움, 그런 일들로부터 흔들리지 않는 복된 인생 살아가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 한 인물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것이 다윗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저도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서 세상의 어떤 풍파, 두려움, 우리를 가두어 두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리고 그런 것에 흔들리지 않는 복된 인생 모두 다 살아가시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바로 이어서 말씀 콩닥입니다. 블레셋은 거인 골리앗을 앞세워 40일 밤낮으로 이스라엘 군대를 위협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무서워서 벌벌 떨다가 도망쳤지요. 이 모습을 본 다윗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하는 다윗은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고 용감하게 나섰어요. 네, 그 다윗처럼 우리도 세상의 어떤 어려움과 두려움 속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말씀 쉬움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윗의 반응은 어떻게 달랐나요? 말씀에서 찾아 각각 밑줄을 그어보세요. 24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사람을 보고 모두 두려워 벌벌 떨며 도망쳤고, 다윗은 저 할례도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도대체 누구이기에 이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입니까? 라고 담대하게 나갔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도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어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두려워하게 하는 것들로부터 흔들리지 않는 담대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일하시는 그 역사를 경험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초등부 친구들, 오늘도 저와 함께 하나님 말씀 같이 묵상해 봤는데, 제가 늘 매주 똑같은 말씀 드립니다. 저와 함께하는 묵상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하는 여러분들의 묵상이 더 중요합니다. 목사님이 은혜 받은 내용보다 여러분들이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 받는 그런 귀한 시간들 가져가 보기를 꼭 소망합니다. 자, 그럼 한 주 동안 또 하나님의 말씀 묵상 잘 하시고요. 성경학교에서도 만나고 또 우리 다음 주에 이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초등부 친구들 안녕!